자, 아. 어휴, 즙을 짜주려고 그랬는데. <laughs> 맛있어! 박수! 은일이 맛있으면 박수 쳐보세요. 짝짝끈.
은호야! 가봐, 가봐, 가봐.
아, 은호 아빠 이거 먹이고 갈게요. 아이고. 이은일, 오빠 좀 그만 따라다녀.
쥐코키 쥐코키 사보 사보. 오늘 날씨는 어떤가요? 좋아요, 좋아요, 안 좋아요.
박수! 오빠 노래 잘 부르면 박수!
친구들 안녕.
은일이 오빠 박수! 짝짝끈. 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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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.
없어요, 없어요, 아주 없어요.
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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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. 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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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. 졸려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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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려요. 졸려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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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려요. 이렇게 미소 짓고 있어, 은일아. 응? 졸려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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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려요. 졸려요, 졸려요. <laughs>